하... 뭔가 어쩐지 느낌이 좋지 않은데.
패셔니스타 진여봐.
이럴 줄 알았어.
형 사랑하니?
어, 갑자기 왜 그러세요?
페페 진여봐.
어, 갑자기 왜 그러세요?
네가 이 멸치 쌀국수보다 형을 더 사랑하니?
어, 왜 그러세요?
나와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야 하는 일곱 기수 후배 페페 진여봐.
와, 진짜 꼰대. 와.
네가 이 멸치 쌀국수보다 대학교 과 선배이자 군목 선배이자 같은 아파트를 살고 있는 이 형을 사랑하니?
아, 말이라 그래. 아, 아파, 같은 아파트만 아니었어도. 제가 이 쌀국수보다 형님을 사랑하는 줄 알, 형님이 아시나이다.
야, 너 먹던 거 들어오니까 이 내 쌀국수에도 물을 부으라.
와, 씨.
자, 여러분이 잘 때 피식하면서 생각나는 방송, 피엑스에서 더욱 생각나는 방송.
뭐 저런 걸 만들었나 싶지만 두 목사가 합심 기도하며 만든 방송, 언제나 보직해임의 위기 속에 있는 방송.
야, 야, 형 보직캠 <laughs> 군생활 더 해야 돼, 형은.
<laughs> 야, 이거 기도하고 만들었다. <laughs>
자, 저희가 망하지 않고 이 회가 되었습니다.
와, 이회.
이 회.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아, 보고 싶었어요. 네, 네.
어떻게 생각이 좀 나지 않으셨나요? 괜히 저희 때문에 피엑스에서 빅팜 딱 집으로다가 아, 유월절 어린냐? 예수님, 예수님의 희생이 생각나서 막 눈물 흘리고 막 피엑스에서 오열하고 막 이런 분들 계신 거 아니죠?
예수님 그의 희생. 형, 근데 우리 아직 조회수 낮아요.
네?
빅팜 먹다 눈물 흘리는 사람은 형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까 형이 어, 어제 피엑스에서 빅팜 잡고 운 게 예수님 생각나서 운 게 아니라 조회수가 낮아가지고 눈물이 난 거구나.
맞아요. 오늘 기도하면서 <laughs> 가지고 나오신 음식 뭔가요?
네, 오늘의 음식입니다.
아, 오늘 또 얼마나 초라할까. 씨, <laughs> 차란.
차란! PX 건어물 사 종 세트입니다. 네, PX 건어물 사, 그 멸치 쌀국수, 꾸어맨, 그리고 피시 스낵, 그리고 이게 히트다히트 쥐포, 히트다히트 쥐포.
아, 꾸이맨, 꾸이맨, 네. 히트다, 히트 쥐포.
그렇습니다.
야, 씨.
네, 오늘의 음식들이죠.
오늘 대체적으로 음식이 좀 비리네요.
아닙니다. 비린 건 네 짬입니다. 네, 네 짬이 지금 비리고요.
와, 서운하네요. 네, 서운합니다.
네, 그렇죠.
같은 데이끼리.
자, 그건 그렇고 같은 대위라니 그 비린 짬과 상대하지 않습니다.
네. 네.
좀 짬 대위입니다. 자, 오늘도 성경 이야기가 나오겠죠. 우리 제가 지난주에 성경의 삶을 나누는 먹는 이야기가 가득하다고 이야기했었죠.
네. 가득하다. 아주 가득하다. 네.
자, 오늘 이야기는 베드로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아, 베드로.
베드로. 네, 부활하신, 그렇지, 우리의 컨텐츠 거리 베드로.
우리의 컨텐츠 거리.
어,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 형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해변에서 먹었던 아침 식사.
아침 식사, 그 요한복음의 마지막 그 아침 식사, 그때 먹은 음식이 멸치맛 쌀국수.
아침 식사. 그렇죠. 아침 식사. 아니, 해변에서 먹었으니까 그냥 요거 뭐 그 물고기 이렇게 하는 거지.
아니요?
뭐 그거 유대인들이 무슨 쌀국수를 먹어.
그렇지. 에.
그렇다고 이게 우리가 그 영국 음식인 이 정어리 파이, 그 사진 자료 나가고 있죠?
어, 오, 오, 네네네.
그거 먹을 수 없잖아요? 피엑스에서 정어리 파이는 팔지도 않습니다. 우리 컨텐츠가 아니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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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네?
우리 PX 물품으로는 사기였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중요한 건 우리 구독자인 용사님들이 마왕은 무찔릴 수 있어도 가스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네. 마왕을요? 그래요?
<laughs> 가스는 어?
마왕도 못 묻지, 아, 네.
무찔릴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아, 화속성은 아니다.
화속성, 화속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전기 속성이라서 전자레인지만 쓰실 수 있죠, 여러분.
네.
PX 앞에 전자레인지만.
아, 전자속성이라, 네.
그렇죠. 네.
스마트폰하고 전자레인지만, 오케이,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아니, 구독자들이 이러면 자꾸 의심할 것 같은데, 우리 이거 쿡방이거든요?
음.
얘는 쿡방 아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세트도 우리가 입고 이렇게 앞치마도 입었는데
그러니까, 아니, 북유럽식 주방, 이거, 이, 아, 아, 이, 이, 네, 네, 이런 거, 이런 거.
컨셉입니다. 컨셉이고, 자, 우리는 사실 우리가 이렇게 못 만들어 갖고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컨셉이었다고요? 그쵸?
피엑스에서 파는 걸로 우리가 음식을 만들 수 있어요.
맞아요.
한번 보시겠어요?
저 진짜 동네 소문난 요리사입니다.
동네까지 한번 보시죠.
네.
짜란!
짜란.
자, 보세요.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에, 우리는 불속성 화염 마법 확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있어, 사실은.
그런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 우리 용사님들이 마왕은 때려잡을 수 있어도 이렇게 화염 속성 못 쓰시니까 전기 속성 전자레인지만 쓸 수 있으니까 네, 이런 불가능한 요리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네가 못한다고. 너네. 아, 용사님들, 네. 네. 네, 그렇죠. 전자레인지밖에 없어서, 전기 속성밖에 없어서, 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거는 먹지 않습니다.
네, 어, 쪽으로.
아, 그래요?
<laughs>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해변에서 먹었던 아침 식사, 그게 오늘 국방의 주제입니다.
아, 그거. 네. 찐!
찐 마지막 만찬.
찐! 마지막 만찬.
찐!
찐! 네. 그러면 우리도 좀 먹으면서 해볼까요? 네. 물 부어놓고, 제 거는 다 불었어요. 네. 역시 쌀국떡이 됐는데. 네. 그런데 이거 오늘 <laughs> 성경 이야기가 좀 쎄하단 말이죠.
어.
베드로가 밥 먹을 기분이 날까요?
어. 그렇게 무슨 소리야? 베드로가 왜? 밥 먹, 먹어 먹는 거지 왜?
아니, 오늘 사실 이 본문이 좀 있긴 하잖아요. 네. 성경 보면 예수님이 밥 먹자고 해서 밥은 먹는데 제자들은 이렇게 말도 없이 지 할 일만 하고 있단 말이야.
어. 어.
이렇게, 예, 이렇게 지 먹을 것만 챙기고, 예, 말도 없이.
어, 그렇죠. 어. 그치. 어. 아, 이게 중요한 부분이야, 이게. 어? 그러니까, 야.
<laughs> 하나도 안 중요해 보여 지금.
<laughs> 어, 되게 중요해.
<laughs> 네.
제자들이 왜 그런 것 같아? 제자들이 이게 뭐 말도 안 하고 밥만 먹은 게 이렇게 나처럼 컵라면 끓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나? 제자들이? 뭐야? 왜? 어디에 뜯어? 어.
이게 뭐야?
제자들이. 아무튼 지금 나는 이제 먹기 시작할 거야, 이제.
이 쌀국수? 지금 먹는다고요?
어, 먹어야지.
물을 삼십 초 전에 부었는데.
아, 근데 먹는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 먹겠습니다.
이거 뭐야? <laughs> 컨텐츠를 위해 희생하는 모습이에요? 아니, 이런 거 구독자 한 천 명 정도 생기면 걸라고 공약을. <laughs> 제발 독단적인 거 하지 마시고요.
사실 이, 이 지금 이 헌신하는 모습과는 상반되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 예루살렘인데 식사하고 있었던 건 갈릴리 디베랴 호수, 좀 멀리 떨어져 있잖아. 한 백 킬로미터도 넘는 거리고. 왜 굳이 여기서 식사를 하신 거라고 생각하세요? 뭐 디베랴 호수 경치가 좋아서?
그러니까 이게 아닙니다. 이게 경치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베드로가 뻘짓을 해서 그런 겁니다.
음. 뻘짓.
예, 지금 형이 익지도 않은 쌀국수 무리 쏘면서 입에 넣은 것처럼 베, <laughs> 베드로가 뻘짓을 했어요.
네, 진짜 무리수죠. 네.
고무고무 쌀 입에 집어넣은 것처럼.
아, 베드로가 더 무리수였다?
그렇죠.
그러니까 탈주를 했다.
그렇죠. 탈주를 했다. 응?
탈주 닌자 이타치처럼.
이타치, 이타치처럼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laughs> 나뭇잎 말 아니고 예루살렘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잖아요.
<laughs> 네, 이타치처럼. 나뭇잎 마을에서, 네. 예루살렘에서, 네. 네.
근데 수제자인 예, 베드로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는데 기뻐하는 내색도 없이 갈릴리로 탈주해서 갔어요.
아, 탈주했죠. 맞아요.
탈주해 갔어요. 뭐야? 이게 부활절 달걀 먹고 지금 이거 뭐 먹튀한 거야? 어? 부활절 달걀 먹고 예루살렘에 소금이 없어가지고 소금 찍어 먹으려고 갈릴리 해변에 거기 막 여기 바다니까. 아, 근데 갈릴리 해변은 바다가 아닙니다. 알고 계세요? 호수입니다. 그래서 뭐 갈리 뭐 소금
대본, 대본대로 해요. <laughs> 감이, 감이 많이, 우리 조회수도 죽어요.
네. 진여봐. 이렇게 형이 이렇게 니짬일 때는 말이야. 선배 목사님이 불경을 외워도 아멘으로 반응을 했어.
또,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지금 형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네가 말을 끊으면서 그럴 짬인가? 집합 한번 해야 돼.
하하하하하하하하. 네, 좋은 드립이십니다. 사실 베드로는 그래도 이 뭔가 좀 이 탈출할 만한 그런 좀 꺼리가 있었잖아요. 왜 그런 거잖아요. 형이 우리 이거 방송 기획할 때, 야, 우리 이거 구독자 백만 되면 그때 하셨던 말 기억나잖아요. 에? 저녁 하자면서요, 저랑.
그러니까 형이 하는 말 네가 다 믿은 게 그게, 응? 야, 생각해봐라. 근데 네가 네가 지금 바뀐 거야 지금. 국군 장병이 육십만 명 정도밖에 안 돼. 근데 백만이 무슨 백만 명이야.
참, 베드로가 그런 마음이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응? 아하. 음.
베드로가 겁나 호언장담했던 그 말 뭐예요?
나는 주님 버리라. 응.
그래, 나는 주님 안 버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육십만 명이 아니 그, 그,
이러니까 백만이 안 되는 거라고.
치킨 좀 먹고 싶어가지고, 응?
치킨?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어?
치킨?
치킨 치킨.
치킨이 나오나요?
그렇죠.
다음 컨텐츠에서?
예수님이 그렇죠. 치킨 나올 겁니다. 아무튼
내가 먹고 싶은 양고기는 안 나왔는데.
자, 호언장담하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그렇죠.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그리고 그렇죠.
부인을 했지.
심지어 세 번 부인할 때는 베드로 예수님하고 아이 컨택 했어요.
딱 아이 컨택.
겁나 뻘쭘했던 거지.
겁나 뻘쭘하지. 딱 나 예수가 누군지 몰라.
네, 맞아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아,
형도 지금 뻘쭘해서 눈을 마주쳐도 그래. 근데 베드로 누군지 몰라. 눈 마주쳐야 딴 데 보고 대사 치고 있어요. 어, 별게 다 있냐?
아니 아니 이런 거 없었던 거잖아요.
야, 형이 니 짬 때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렇게 꼰대짓 하려고 베드로를 찾아왔을 때, 제자들 찾아왔을 때 베드로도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난 저 꼰대에게서, 아 이게 아니라 나는 저 꼰대, 아니 난 저 예수님이 용서를 못 하실 거야.
그치. 그러니까 예수님이 찾아와서 제자들한테 안녕, 샬롬 말씀하시는데 왠지 베드로는 예수님이 샬롬 샬롬 나한테만 샹놈아 하시는 것 같은 어떤 그런 그런 느낌이 베드로가 이제 들었던 말인 거지.
네. 용서해주지 않을 거야. 네. 네, 샬롬, 그렇죠. 샬롬, 샬롬, 네, 샬롬, 네. 네. 예수님이 한국말을 썼다.
그치?
샹놈, 아, 샹, 샹놈.
주님이 주님이 전지전능하셔.
네.
진엽아, 너 기도할 때 한국말로 기도하지.
네.
주님이 한국말 알아들으셔. 할 줄 아셔.
한국어 패치가 됐다.
한국어 패치됐지.
근데 이거 쌀국수 국물에 쥐포 조합 좀 안 비리세요? 좀 짠내 나는데 베드로 눈물인가 이거?
그러니까 비린 건 네 짬이고.
하여튼 오늘 찐 마지막 만찬에서, 진짜 찐 마지막 만찬에서, 찐 마지막 만찬에서 찐,
근데 이게 찐 마지막 만찬은 어감이 좀 그래. 찐, 왜 이, 그치, 이 화째인데 마지막 방송 같잖아.
아, 우리가 우리가 찐 마지막 같단 말이야. 맞아.
그래서 찐, 그냥 부활 후 식사, 부활 후 식사, 부활 후 식사.
네. 부활 후 식사. 그래, 부활 후 식사에서, 아니 무튼 예수님 물고기랑 떡도 굽고 계셨고, 그래서 피엑스에서는 뭘 파나 봤더니 이 어포가 있었다.
그렇지.
네. 오, 멸치맛 쌀국수랑 어포가 있었다. 갈릴리 스멜 나는 약간 그 약간 비린내 나는.
근데 이게, 이게 지금 같이 먹어서 비리든 안 비리든 이게 상관이 없어요.
네. 네.
이게 적어도 베드로는 지금 이게 입으로 들어가나 이게 코, 코로만 이렇게 들어가나 지금 알 수가 없단 말이야.
네. 그렇지. 입으로 들어간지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어? 이게 베드로가 엄청 지금 긴장하고 막 당황해 있는 상황이에요.
음.
왜냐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나는 예수님 몰라! 그 예수가 누구야? 몰라! 세 번이나 부인했단 말이야.
입으로 잘 들어갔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나한테 오자고 다른 샬롬 샬롬 베드로 샹놈아 하시는 것 같으니까 예수님이 딱 찾아오신 거야.
네.
베드로한테 밥을 딱 주시면서 물어봐.
아, 나 그거 알아.
뭐라고 물어봐? 뭐라고 물어봐?
야, 김진혁, 밥이 넘어가냐?
그건 이제 형이 너한테 <laughs> 형이 너한테 하는 말이고, 그러니까 <laughs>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아니지.
<laughs> 야, 베드로, 밥이 넘어가? 목구멍 넘어가 지금?
어?
식도가 넓어?
그치. 그, 이제 예수님은 더 빡센 말씀 하셨지. 무슨 말씀 하셨지?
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스릉하느냐?
식도가
어? 스릉하느냐? 대답해보세요. 시몬의 아버지 요한아, 너의 아들 베드로가 나를 스릉하느냐?
지금 딱 내적 음성이 지금 뭐 엎드려야 될 것 같은 음성 들리지 않냐?
스릉하느냐? 네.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 시몬이?
하지 뭐 이게 내가 뭐라고 했는지 모르지. 그러니까 아람어로 했겠지. 한국말 못하니까.
뭐 달리다군 뭐 이런 거.
달, 달.
네. <laughs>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는지가 전혀 아니야.
네.
베드로가 뭐 아람어로 했든 한국말로 했든 중국말로 이시발로만 했든 아무 상관없어요.
음? 이거 비방 아닌가?
예수님이 왜 하필 세 번 물어보신지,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베드로가 중요하지 않아요. 너 혹시 우리가 처음 겪는 일인데 어?
음.
이거 어디서 꿈에서 봤던 것 같아. 어디서 봤던 것 같아. 이런 시, 이 느낌 들었던 적 없어? 이런 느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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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던 것 같은 느낌.
그치? 막 꿈에서 꿈 봤고. 그치? 그치?
해봤던 거.
그치?
알죠?
그치? 어떤 현상?
그거 뭔지 알아요?
어떤 현상?
랑데뷰.
랑데뷰는 네가 집에서 머리 감을 때 쓰는 샴푸 이름이 랑데뷰고, 랑데뷰, 그러니까 우리들은, 그러니까 이 지식인들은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을 데자뷰라고 부르기로 결정을 했어.
랑데뷰 아니야? 랑데뷰 아니야? 데자뷰? 아, 데자뷰.
데자뷰, 랑데뷰가 아니라, 어?
데자뷰구나.
그치.
랑데뷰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어, 그치. 언제부터 우리가 데자뷰로 부르기로 결정했냐면 네가 임관할 때부터 이 비린놈아, 어, 네가 임관할 때부터 우리가 데자뷰라고 부르기로 했단 말이야.
안 잘라져, 이거? <laughs> 데자뷰, 데자뷰. 네.
근데 이 데자뷰 현상을 잘 이해하면 우리가 부활 후 식사를 조금 더 깊게 이렇게 묵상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데자뷰, 오케이. 데자뷰. 그래요.
응?
데자뷰. 근데 데자뷰가 왜?
그러니까 데자뷰는 우리가 잊고 있던 과거의 경험과 유사한 어떤 일들을 경험할 때 어 이거 꿈에서 봤던 것 같은데 이러면 뇌에서 일어나는 착각이라고.
네, 그거, 네. 맞아.
예수님 지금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셨어.
네. 사랑하느냐?
근데 형은 트름이 나온다. 예수님 트름하면서 묻지는 않으셨겠지? <laughs> 예수님이 지금 네가 나를 사랑하냐 물으시면서 어떤 상황을 만들고 계신 거, 어떤 상황을 예수님 만들고 있어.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그게 무슨 소리야? 데자뷰! 그래, 데자뷰!
데자뷰 상황 맞지?
그거라는 거지?
랑데뷰 말고 데자뷰 상황. 그러니까 예수님 지금 베드로를 매우 의도적으로 어떤 상황으로 싹 몰아가고 계셔.
네.
이게 베드로가 잊어버렸던 어떤 상황을 다시금 경험시키고 싶은 거란 말이야.
의도적으로.
자, 예수님 의도하신 상황. 베드로의 입장에서 같이 한번 좀 볼까?
네. 네.
첫째, 베드로가 지금 부활하시고 갈릴리로 지금 탈주해 가서 밤새도록 물고기 잡았어.
물고기. 맞아요.
밤새도록. 근데 잡았다 못 잡았다?
밤새도록. 못 잡았다.
못 잡았다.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자, 둘째.
한 마리도.
근데 물고기 못 잡아서 아씨 물고기 못 잡았어 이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어, 물고기 좀 잡히냐고 저쪽 스팟 가서 던져라.
안 잡힌다고 그러지.
거기 와이파이 안 잡힌다.
예.
저쪽 가야 잡힌다.
와이파이.
가라고 한 거야. 어? 누가 와갖고 가라 그랬어. 자, 셋째. 그랬더니 와이파이가 대박 나갖고 물고기가 겁나 잡혔지.
겁나 잡혔어.
자, 이거 지금 부활하신 후에 찾아와서 한 사건인데 이거 언제 또 있던 사건이야?
겁나 잡.
언제?
아, 예수님 베드로 처음 만날 때
언제? 그치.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 베드로 처음 부르실 때 하신 이야기지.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실 때 하신 거야.
어부가 되라.
사람 낚는 어부.
어부가 되라.
이게 뭐야? 보이스피싱이야? 고객님 뭐 보, 보이스피싱이야? <laughs> 사람 낚는 어부?
고객? 아, 저 이거 잘해요. 고객님. 자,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실패의 경험을 성공의 경험으로 덮으시는 분입니다.
부르심을 잊고 탈주한 베드로가 다시금 부르심을 회복할 수 있도록 찾아오신 예수님은 베드로의 실패 경험이 성공의 경험으로 바뀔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죠.
음. 혹시 여러분 중에 이 그릇에 담긴 것처럼 아주 비린내 나는 실패를 경험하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비린 건 네 짭입니다.
그렇다면 선하신 우리 주님께서, 예, 조반을 차려주시는 선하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도 성공의 경험을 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주신다는 거.
아멘. 자, 오늘 저희들의 컨텐츠가 실패했어도 백만이 안 돼도 어?
아멘. 실패했어도 비려도 주님은 다른 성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주시는 아멘.
주시겠죠? 네, 아멘. 그렇습니다. 쫄지 마, 쫄지 마. 이거 기도하고 만들었다.
아멘.
기억해라. 응?
기억해라. 좋았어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도 저희는 기도 더 많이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잊지 마요.
제발.
제발.